게임은 라미어드 최고의 게임 역대 최고의 파이널 판타지 시리즈 플스5로만 맛볼 수 있는 최고의 게임입니다이건뭐 반박의 여지가 없어요 반박 불야 반박 불가이 조금만 더 진행했으면 a n t a s y s 왔구나! 우리 유피! 왔구나! 아 가만있어봐 나 이거 한 번에 못깰것 같은데? 아 맞다 레벨업 파운드가 깜빡이네요 자, 빨리, 일단, 인공호흡부터 합시다. 아, 인공호흡부터 해야지. 지금 숨이 지금 붙어있나, 안 붙어있나 확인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이슨선수가잘됐네 지금 사람 생명이 중요한데, 지금. 숨이 중요한데, 지금. 뭐 하는 거지? 지금 원래 인공호흡하지 않았나? 너부터 잡아야되냐닭인지생선인지 야! 또잡혀 야! 야! 오케이, 타이탄 가자 타이탄 가자! Do your t h i n g 그렇지 드디어 타이탄 나왔어! 넌 죽었어! 어? 나좀 그만 잡아. 에이, 화이트한 티좀더버나데이도보데도로버티면안데는도티데 그 나도 잘 만들었죠 데짜짜버스 정말 재밌어요 진짜 잘만들었어도터인티인데 나도 어에치리스죽는어 다. 어 아, 미친 미친 아, 진짜. 아, 진야다 죽었어? 다? 다 죽었... 아, 되게 아, 프짜 아, 진 아미치네 진짜 이놈의 이놈의 그물아 이러면 죽겠는데 와 미치겠다 큰일났네 실패하겠는데 자 이거 살려줘. 이야 진짜 긴장감 장난 아니네. 아니 이렇게 셌나? 아 세게 셌었지. 아 세게 셌었는데 전부 터더 세진 것 같은 이 느낌은 뭐냐 도대체? 전부 터더 세진 것 같아. 발에 타자. 에어리스 살리고 있는데? 오케이, 나이스, 버스트. 에어리스 좀 이따 살릴게, 기다려! 에어리스 조금만 기다려, 좀 이따 살릴게. 조금만 기다려, 조금만! 지금 살려, 지금. 지금 에어리스 살리고. 스킬 한번 썰고 <목소리> 오케이, 딱해아 <켜. 목소리> 뭐야, 어디가냐? 어디 갔어? <목소리> 스킬 날릴 때 도망갔어 스킬 날릴 때 한류 떴어 지금 아, 짜장면 진짜 아니 궁극기 쏠때 도망가는 거좀 그렇지 않냐? 어? 동기 끄슬 때도망다는면좀 그렇잖아. 이런 쓰레기를 받나 용서할 수가 없네. 응? 용서할 수가 없네. 아래 앵거 맥스 거의 끝났다. 거의 끝났다. 우후. 잡았어. 잡았어. 실패할 줄 아는지 잡았어. 좋았어 이걸 해낸다. 내가 응? 이걸 해낸다. 진짜 와, 와, 진짜 알수 손맛 쫄깃쫄깃하네. 진짜. 아... 미치겠다 hey, 겁나 재밌네 유피야 안돼 유피야 아 유피랑 빨리 저기 인공호흡하러 가야지 응? 빨리 인공호흡하러 가자 유피 빨리 살려야지 이기세요 다들 나오세요 다들 나오세요 제가 살리겠습니다 나오세요

I'm use pink you picked the wrong girl creep <laughs> those guys there are from the splinter cell. Splinter Cell? They used to be with Avalanche but left after a policy dispute. Easy. They're guests of mine. And this one was trying to save your life. He was? Ugh, nice going, Yuffie. Call the guy a creep, why don't you? Think moron. Uh <laughs> Okay, Yuffie. Let's get you inside. You've had a rough day. Yeah. All right. 아, 유피 너무 귀여워. <laughs> 야, 바레트바 o <laughs> w n